복음에 합당한 교회가 되려면은 어떠, 우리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되는가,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제 아침에는 우리가 이 교회가 복음을 위하여 싸우기 위해서 이 마귀와 싸우는 거죠. 에, 이제 다른 말로 하면 복음을 전파하는 거죠. 증거하는 거예요. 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교회, 이제 하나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어제 우리가 증거했습니다. 하나가 되지 않고는 우리가 분열되면은 마귀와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 아, 그래서 그것을 이제 설교할 때 사도 바울이 로마 군단이 이 전쟁에 나가서 싸울 때 어떻게 하나가 돼서 싸우는가 하는 그 그림으로 설명을 했다 그랬죠. 어, 그래서 이제 로마 군인들이 이 등치가 작고 키가 작은데 게르만 민족들, 큰 민족을 만나면 싸울 때 두려운 마음이 생기고 막 그럴 때 이들이 탁 붙어가지고 어깨를 쫙 나란히 붙이고 쫙 붙어가지고 같이 서가지고 착착착착 나간다 그랬죠. 아, 그럼 두려움이 사라지고 그래서 게르만족을 싸워서 이겼다 그랬어요. 그 어깨를 나란히 하고 힘을 합치고 마음을 합치고 어, 바로 그런 그림을 보여주면서 모든 교회들이 그렇게 어깨를 나란히 하고 어, 그렇게 힘을 합쳐서 어, 복음을 어, 싸워야 된다. 아, 그렇게 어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그 말씀과 어제 그 이십오 절 삼십 절 말씀과 연장선에 있는 에, 말씀인데, 어제는 왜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되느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했다면 오늘은 어떻게 하면 하나가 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복음을 증거하고 마귀의 권세를 때려잡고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 어제 이거죠. 어, 그럼 그 하나가 되는 구체적인 방식이 뭐냐 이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가 되, 될 수가 있는가? 어, 이 우리 다 이게 다른 사람들인데 우리가 모여서 공동체를 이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동의 목표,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는 공동의 목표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가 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부부도 하나가 되기가 쉽지가 않은데 한 가족도 이 교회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였는데 하나가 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 교회가 금방 분열되고 깨지고 마귀가 이 교회를 깨뜨리기가 너무 쉬워요. 오늘은 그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여기에 대해서 오늘 좀 아침에 깊이 좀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먼저 보겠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되는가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기 전에 사도 바울은 우리가 누구인가를 먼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누구인가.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아멘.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그 우리말로 이렇게 잘 해놨지만은 어, 헬라어 성경에 보면은 동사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 번역을 정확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상당히 의견이 분분해질 수 있고, 어, 그런데 여기에 이제 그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게 조건절로 우리 말에 번역을 했는데 조건절로 번역하면 사실 정확한 번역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니네가 이러한 게 있다면 이렇게 해서 하나를 만들어라, 그렇게 된다면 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렇게 번역하면 안 되고, 아, 조금 이렇게 의역하면 이런 말입니다. 일 절은 여러분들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권면을 받았습니다. 위로를 받았습니다. 사랑의 위로도 받았습니다. 성령의 교제도 이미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도 이미 받았습니다. 그 말이에요. 어, 이 말이 정확한 의미가 이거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님으로부터 위로와 권면도 이미 받았고, 또 우리가 성령 안에서 이미 우리가 교제도 이미 나누고 있고, 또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도 우리가 이미 다 받았다는 거예요. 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축복받은 사람들이에요. 주님의 격려와 위로 이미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고, 그죠? 성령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교제하, 교제하고 있고, 하나님으로부터는 긍휼과 자비도 이미 받았고 지금도 우리가 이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에, 이런 걸 다 가지고 있는 영적인 축복을 받은 사람이다. 오늘 그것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주님으로부터 권면과 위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권면하고 위로해야 돼요. 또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사랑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그 크신 긍휼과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또 우리가 긍휼히 여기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면서 이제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 우리는 충분히 이런 은혜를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은혜가 없다면 우리가 이렇게 살 수가 없어요, 사람이. 이 은혜를 우리가 이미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이제부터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이런 아름다운 교회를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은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마음을 품어. 여기 보면은 어제도 이 말, 이런 비슷한 말씀 계속 나왔었죠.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고 한 마음을 품어. 지금 이 한 절 안에 같은이라든가 한이라든가 이 같은 말이죠, 다 지금. 예? 어, 이걸 지금 네 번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짧은 말씀 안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한 마음이 되고 한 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좀 이렇게 좀 우리말로 알기 쉽게 번역하면은 첫째도 하나가 되는 것이고 그게 중요한 거. 둘째도 하나가 되는 것이고 셋째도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런 말이에요. 첫째도 하나가 되는 것이고 둘째도 하나가 되는 것이고 셋째도 하나가 돼서 하나의 마음, 하나의 몸을 이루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지 않고는 복음을 위한 교회가 될 수 없어요.
여기 이제 하나가 된다, 같다, 같은 마음, 하나의 마음이죠. 우리 모두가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되니까 같은 마음, 하나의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되고 한 생각, 한 뜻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같이 마음이 나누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어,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획일적이 되라고 하는 말은 아니에요. 획일적이 되라고 하는 말은 똑같은 생각을 해야 되고 똑같이 행동하고. 그 옛날에 보면 그래서 우리 교회도 보면은 우리 교회 특징이 옛날 분들은 쪽지고 또 이 까만 치마에다 흰 저고리 입고 그러고 다녔다 그래요. 그 이 교회에서 분열돼 나간 어떤 교회 지금도 그렇게 되는 분 있어요. 쪽지고 막 다 똑같이. 아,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 말씀에 대한 큰 오해예요. 그거는. 어, 그럼 이상한 이단인, 이단으로 사람들에게 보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뭐 똑같이 그래서 내일부터 똑같은 옷 입읍시다 그래가지고 똑같이 하고 머리도 똑같이 하고 댕겨보세요. 무서워서 안 와요, 아무도 여기 사람이. 하나가 되라는 말은 그런 말이 아니라 이 획일적이 되라는 말이 아니고 이거는 어떤 하나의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그 공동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마음과 뜻을 합치라는 이야기예요. 하나가 되라는 말은. 예를 들면 우리가 성가대에 이제 합창을 하지 않습니까? 합창을 하는 어떤 곡을 이제 선택해서 지휘자가 합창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소프라노도 있고 테너도 있고 베이스도 있고 알토도 있고 다 있지 않습니까? 각자가 다른 소리를 냅니다. 완전히 다른 소리예요. 음역이 다, 다 달라요. 어, 그런데 각자가 자기의 그 이 다른 소리를 이렇게 내는데 그것은 하나의 자기 각자의 뭐 베이스는 베이스를 자랑하려고 내고 테너는 테너를 자랑하려고 내는 게 아니라 그 곡을 작곡한 사람의 원래 그 곡, 그 화음을 이렇게 맞추고자 하는 그런 하나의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지휘자를 중심으로 쫙 자기 음을 내면 어떻게 됩니까? 혼자 솔로를 부를 때마다 한 소리, 하나 소리 같이 나와요. 네 파트가 부르는데 하나의 소리 같이 나오는데 굉장히 소리가 풍성하고 깊은 소리가 나오는 거죠. 그게 이제 이게 화음이에요, 화음. 어, 그래서 피아노도 이렇게 땡 하나만 치면 도 그렇지만은 도미솔 완전히 다른 소리지만은 도미솔 한 번에 꽝 누르면은 C 코드가 나와요. 화음이 쫙 나와요. 그럼 음이 풍성하고 깊게 나와요. 하나의 소리 같이 세 음을 쳤는데 그걸 우리가 코드라 그러죠. 코드. 어, 코드예요. 이 성가대처럼 어, 그런 겁니다. 이 축구도 이 바르셀로나라고 무진장 세계에서 잘하는 팀이 있는데 메시가 있는 팀인데 여기도 보면 세계 스타들이 그 한 팀에 다 들어가 있어요. 개성이 다 달라요. 그런데 그 감독이 짜나온 하나의 그 자기의 공격 패턴, 수비 패턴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자기 가지고 있는 개성들을 전부 거기에 맞추는 거예요. 세계에서 제일 강한 팀이 되는 겁니다. 다 여기 하나가 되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그럼 우리 교회 공동의 목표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어제 어떻게 하나 하겠어요? 증거하는 것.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증거하는 것, 그것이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우리 공동의 목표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하나가 되라고 하는 거는 우리 온 교우들이 이 공동의 목표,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증거하고자 하는 공동의 목표를 위하여 우리 모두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힘을 합치고 마음을 합치고 뜻을 합쳐야 된다는 거예요. 공동의 목표가 내가 아닙니다, 여러분. 나의 영광, 자기 극, 자기 영광의 극대화, 자기를 드러냄, 자기의 자랑, 이렇게 되면 분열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지 못해요. 자기라는 게 없어야 돼요. 예, 여러분 합창에 들어와가지고 자기가 노래 잘한다고 소프라노 혼자 그냥 막 질러버리면은 성가대는 다 망가지는 거예요. 화음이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 이 교회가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 여제 여긴다 그러죠, 바울이. 그런 공동의 목표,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게 뭐예요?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임을 선포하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이기 때문에 그 공동의 목표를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 마음과 뜻과 생각을 합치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가 이 교회가 하나가 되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우리가 이제 공동의 생활을 하는데 나 자신은 죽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마음과 뜻과 생각을 다 합치는, 자기는 죽고 오직 그리스도만 세상에 드러나게 하는 그런 우리 아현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왜냐하면 사람은 인정의 욕구가 있기 때문에 인정받고 싶습니다. 누구나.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정도는 우리가 다 그런 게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이것이 자꾸 인간은 어떻게 해요? 그런 것을 마귀가 자꾸 이렇게 자극을 해가지고 교회 안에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어, 좀 있으면 또 나와요, 그게. 그래서 우리는 공동의 목표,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어, 그를 증거하기 위해서 교회는 존재한다고 하는 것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교회는 정치하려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삼 절 상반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 이렇게 나와요. 교회 안에서 이제 어떤 일을 하지 않습니까? 다양한 일들이 있어요. 무슨 이런 일 저런 일 다 우리가 맡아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봉사를 하는데 그게 어떤 일이든지 그 주님의 일을 할 때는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열심히 해야 되지만 열심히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열심히는 해야 돼요. 무조건 누가, 누구나. 그러나 거기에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다툼이나 허영. 여기 다툼은 뭘까요? 다툼은 자기적, 자기의 그 이기적인 야망에서 비롯되는 파당주의입니다. 파당주의. 다툼이라고 하는 말은. 그러니까 교회에 자기가 우두머리가 되려고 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고 어, 어떤 그런 거죠. 자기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고 자기 생각이 이렇게 좀 다른 사람에 관철되고 자기 뜻대로 의지대로 이걸 막 움직이고 싶은 그런 야망에서 생기는 이 다툼이에요. 다툼. 그럼 교회가 분열되겠죠. 파당주의. 에, 그런 마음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주의 일을 할 때는.
또 여기 허영이라고 하는 말은 이거는 허황된 자만심 혹은 과대망상 의미하는데 자신을 실제보다 높게 생각하는 과대망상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은데 <laughs> 볼 때 별것도 아닌데 자기를 굉장히 자기 스스로가 높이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자기 스스로가 높여가지고 굉장히 자기, 자기를 이렇게 착각하는 거죠. 자기에 대해서. 어, 내가 이렇게 한 생각은 대단한 거야. 어, 내가 하는 일은 대단한 거야. 이렇게 굉장히 자기 스스로 이렇게 높이는 과대망상이에요. 그래서 이, 이 제랄드 에프 호손이라고 하는 빌립보서 주석을 쓴 더블유비씨 유명한 이 바울 신학자는 이 허영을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허영심에 사로잡힌 사람은 자기의 주장이 옳다고 거만하게 주장하지만 실제로는 옳지 않은 주장을 하는 사람 그랬어요. 그래서 틀린 얘기야. 잘 모르나. 아는 사람이 들으면 잘 몰라. 이 사람이. 잘 몰라요. 확실한 지식도 제대로 있지도 않은데 어디서 주워 듣고 뭐 이런 거 몇 개 가지고 막 핏대로 올리면서 이게 막 자기가 막 진리인 것처럼 막 다 얘기하는 이런 게 허영심이라는 거예요. 허영심. 옳지 않은데. 그래서 이 주의 일할 때는 자기를 드러내고 나타내고 높이려고 하는 어떤 그런 이기적인, 예? 다툼 그런 야망심이라든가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자기 막 허영심을 가지고 어, 자기가 옳은 것처럼 막 이렇게 하는 이런 마음으로 주의 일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 우리가 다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하라 그랬습니다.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게 이제 중요한 거겠죠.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거고 앞에 거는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와서 지금 살고 있어요. 여기 다 이렇게 지식도 다르고 어, 성별도 다르고 연령 차이도 다르고 자라온 문화도 다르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는 공통의 요소가 어떻게 보면 거의 없습니다. 여기 지금 모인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예수 그리스도라는 공통의 목표를 향하여 뜻과 마음을 다 이렇게 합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쉽지 않은데, 그래서 아까 사도 바울이 먼저 뭘 얘기했어요? 우리가 주님의 이런 큰 은혜를 받은 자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먼저 가르쳐 준 거예요. 이게 불가능한 목표가 아니라. 그러면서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어, 여기 보면은 다툼이나 허영심, 이건 분명히 이건 분열이 되겠죠. 다툼이나 허영심으로 일을 하면은. 그래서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낮게 더 좋게 여기라는 거죠. 좋게 여겨야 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섬길 때는 어떤 일을 하든지 겸손한 마음과 겸손한 자세로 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겸손한 마음이 뭔가 겸손이, 에, 겸손이 뭐 이렇게 태도도 겸손해야 되겠지만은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 이 겸손한 마음이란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거라고 구체적으로 오늘 얘기를 합니다. 자기보다 남을 더 높이는 거죠. 자기보다 남을 예, 높이는 거예요. 여기에 자기는 자기의 것들, 자기의 것들 그런 말이에요. 자기의 것들이 뭐예요? 자기의 주장, 자기의 뜻, 자기의 관점, 자기의 생각, 자기의 이익, 그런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보다 다른 사람의 생각, 다른 사람의 관점, 다른 사람의 뜻, 다른 사람의 주장, 다른 사람의 이익을 어떻게 하라고요? 더, 더 좋게 여기는 게 겸손이라는 거예요. 더 좋게 여기라. 우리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같이 봉사하고 일하다 보면 뭐 전도를 하든 뭐 전도회의를 하든 뭐 교육부서 일을 하든 무슨 일을 하든 어떻습니까? 예? 다 자기의 생각과 주장과 뜻이 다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것이 다 있는데, 예, 우리는 그런 게 있으면 우리 타락한 우리들은 어떻게 해요? 자기 것만 소중하게 여기고 자기 것만 생각하지 남의 것들은 다 무시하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어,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토론하면 어떻게 해요? 자기 얘기 한참 해놓고 상대방 얘기할 때는 안 듣습니다. 그래서 뭘 생각? 다음, 다음에 내가 뭐 얘기할까 생각하고 앉았어요. 하나도 안 들어요. 그래서 토론하는 거 가만히 보면은 이 사람 얘기한 거에 대해서 답변이 안 나와. 이 사람이 다음에 토론하는 왜 안 들었어요, 여기는. 또 자기 <laughs> 얘기 또 적어놨어요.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 사람 토론이 잘 안 됩니다. 토론. 남의 얘기를 듣지 않아요. 에, 들으려고 생각하지 않아요. 또 자기가 한번 어떻게 필이 꽂히면은 거기서 벗어나려고 하지 않아요. 그 프레임에서 에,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가 그런 약점을, 어, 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그런 자기의 생각, 주장, 뜻보다 다른 사람의 주장이나 생각, 뜻을 더 좋게 여긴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겸손한 사람에게는요, 겸손한 사람 자기 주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자기 주장 없는 사람이, 자기 주장이 없는 사람은 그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겠죠. 겸손한 사람도 자기 주장이 있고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뜻이 있고 사물을 바라보는 자기 관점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도. 그런데 겸손한 사람은 자기의 것들을 소중히 여기는 만큼 다른 사람들의 주장이나 생각이나 관점도 소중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여기 큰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 하는 사람의 인격과 품성이 여기 다 드러납니다. 성숙한 사람이냐 아닌가 여기 다 드러나요. 그래서 자신의 것을 주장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것을 주장하면서도 다른 사람의 주장에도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의 주장이, 내가 A라는 주장을 했는데 다른 사람의 주장이 교회와 복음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여기는데 더 좋다고 생각이 되어지면 기꺼이 자신의 생각들을 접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더 좋게 여기고 받아줄 수 있는 것, 바로 그런 게 겸손한 거예요. 자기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아, 여러분 그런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이 서울대학의 사회학과 교수인 송호근 교수가 우리, 우리나라를 이제 바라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워했죠. 우리나라의 어떤 사회적인 문제가 발생하면은 그 문제를 우리들이 가지고 와가지고 서로가 이렇게 갑론을박하면서 토론, 토론을 할 수 있는, 합리적인 토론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그런 사람이 이제 이 사람이 자기 사회학적으로 교양시민이라 그래요. 교양시민이 많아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교양시민이 없다는 거예요. 뭐 대학을 나왔든 뭘 나왔든 하여튼 어떤 문제가 나오면 흑백 논리밖에 없다는 거야, 우리나라는 와서. 예? 에이, 나는 B다 그러면 그거라 그냥 싸우기만 하지. 이게 진짜 우리 국가를 위해서 어, 뭐 예를 들면 사회복지를 어떻게 되느냐, 아, 뭐 이게 보편적인 복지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 이게 필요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만 선정해서 복지를 해야 되느냐, 이런 주제가 나오면은 이걸 합리적으로 교양 시민들이 모여서 토론을 해야 되는데 이미 딱 진영이 나눠가지고 진영 싸움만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정말 토론해보면 교양 시민이 없어요. 그만큼 이런 문제에 대해 관심과 지식과 이런 같은 게 아니라 무슨 에스엔에스 이런 데 돌아다니면 맨 그냥 어디서 글 보다가 좋아요 땡해 뭐 이런 거라 한심해 보면 이렇게 <laughs> 생각이 거기에 대한 깊은 생각이 없어요. 이게 안타까운 거죠. 그러나 여기 어, 이 겸손한 사람 그런 생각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 다른 사람의 생각도 들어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말도 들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자기가 생각할 때에 아, 저게 더 좋다. 그럼 기꺼이 자기 걸 접을 수 있는 게 바로 오늘 이 바로 이 말이에요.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럼 여러분 교만은 뭐예요? 교만은. 교만은 자기 사랑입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죠. 심리학자들은 교만을 자기 사랑이라 그래요. 자기를 사랑하는 건 죄가 아니지만은 여기 나오는 교만은 자기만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만. 그래서 이것을 나르시시즘이라고 제가 하고 설교를 할 때 제가 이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에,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거죠. 우물 속에 어떤 그 신이 벌을 받아가지고 우물 속에 비친 자기만 바라보고 살게 되는 법을 벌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물 속을 계속 들여다보고만 사는데 어느 날 우물 속에 비친 자기의 모습이 보이는데 그 자기 모습이 자기인지 몰랐어요. 너무 잘생겼어요. 그래서 그 자, 우물 속에 비친 자기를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예? 옆에 다른 뭐 요정들이 와서 아무리 막 유혹을 해도 넘어가질 않아요. 왜? 쳐다보지도 않아. 관심도 없어요. 우물 속에 비친 자기를 너무 사랑해. 자기인지 모르고. 그게 이 나르시시즘이에요. 거기서 교만이 나온 거예요. 타락한 다음에 인간은 하나님도 바라보지 않습니다. 이웃도 바라보지 않습니다. 누구만 바라봐요? 자기만 바라봐요. 이거 자기 집착이에요. 자기 집착. 그래서 우물 속에 비친 자기의 모습만 바라봐요. 자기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의 생각만 사랑합니다. 자기의 뜻만 사랑합니다. 자기의 관점만 사랑합니다. 자기만 옳고 다른 사람 다 틀렸다고 관심도 갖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 다른 사람의 생각, 일체 관심을 갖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부부간에 벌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못 살아요. 가정이 깨지는 거예요. 이게 교회 안에서 벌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이런 사람 다 모이겠다면 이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뭘 하나 회의에서 결정을 할 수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회의 한번 하면 두 시간, 세 시간 걸리는 거예요. 이게 되지가. 그래서 오늘 여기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긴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기독교의 덕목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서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겸손이에요. 그리고 기독교가 제일 멀리 해야 되는 마귀의 덕목 중에 하나가 교만이에요. 교만이 모든 걸 무너뜨립니다. 자기만 사랑하고 자기의 생각만 사랑하고 자기 뜻만 사랑하고 자기 관점만 사랑하고 자기 이익만 챙기고 나만 옳고, 이게 교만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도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나중에는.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해도 듣지 않아. 이미 자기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보다도 자기를 더 사랑해요. 다른 사람의 말은 듣겠어요? 듣지 않아요. 완고한 사람, 길바닥 같은 사람이 돼버립니다. 이런 사람이 공동체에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사람이 나중에 직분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회의라는 위치에 들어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교회는 분열되는 거예요. 하나가 될 수 없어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 다음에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자기의 일을 돌아볼 뿐더러, 그러니까 자기의 것들, 아까 뭐예요? 자기의 생각, 자기의 뜻, 자기의 관점, 그런 것들이죠. 그런 것들도 돌아보라는, 그거 중요한 거죠. 그런 생각조차 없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죠. 그러나 다른 사람의 것들도 어떻게 해요? 생 돌아보라는 거예요. 생각해보고, 예? 아, 저게 옳을 수도 있다. 최소한도 그런 마음을 좀 열고, 어, 그래서 왜? 어차피 교회 목표가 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누구를 드러내는 거라 했어요, 아까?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히 여기고 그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나누고 뜻을 나눌 때에 내, 내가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 게 더 좋아 보이면 어떡하라는 거예요? 예, 그걸 받아들이라는 게 존중하게 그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래야 우리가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고, 이건 교회 공동체만이 아니라 뭐 회사는 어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정신과 의사인 스캇 펙이 쓴 평화 공동체라는 책이 두꺼운 책인데, 그 책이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공동체를 이루고 살 수 있는가라고 하는 여기에 대해 쓴 책인데, 거기에 보면 이제 심리학적인 용어로 자기 비움이라는 얘기를 해요. 자기 비움. 우리로 말하면 겸손이에요. 그래서 공동체를 이루려면은 인간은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를 비워야 된다는 말이, 이게 뭐냐면 자기 아까 제가 말했던 생각 이런 모든 것들을 비우고 그걸 비워놔야 남의 것을 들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절대 공동체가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게 그 책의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아주 성경적인 말씀이고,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를 이뤘습니다. 여러분, 이 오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는 우리가 다 알아요. 저 자신부터 우리가 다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함을 가지고 있고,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서로 다투고 싸우고 갈라지고 하나가 되지 못해요. 누가 교, 교만해버리면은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면 안 도와줍니다. 쪽 사람들이. 하나가 되지가 않아요. 내가 저 꼴보기도 싫은데 저 사람이 일을 하면은 이게 주의 일인데 분명히 안 되기를 바래요. 안 되기를. 왜? 이게 잘 되면 저 사람이 올라갈 것 같은 사람들에게. 망하기를 바래. 너 한번 어떻게 잘 되나 보자. 그러고 뒤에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 일이 되겠어요? 이걸 깨뜨리고 정말 오늘 말씀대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자기를 돌아본대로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오직 우리의 목표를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목표로 해서 우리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 일이 죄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는 너무나 어려운 일이지만 너희는 이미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받은 사람이고 주님의 권면과 위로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충분히 이런 공동체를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 우리 아현교인들이 그런 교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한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인격적으로 성숙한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숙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 교회는 교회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이제 나는 죽고 오직 예수님만 살게 하여 주시고 어, 특별히 내 안에 나의 생각과 뜻과 그런 것을 가지고 있지만 내 것도 소중하지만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어, 나를 비우고 듣고 어, 그들 것도 받아들여 줄 수 있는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